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 듣기 위해 모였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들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조명하사 우리 마음 가운데 뿌려진 말씀 깨닫게 하시기 원합니다. 말씀을 듣고 나누는 데에 즐거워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열망을 일으켜 주시기 원합니다. 살았고 능력 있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꼭꼭 숨겨놓은 죄악들을 도려내 주시기 원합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한 당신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고통스럽게 할 때에 하나님의 앞에서 우리 삶 정직하게 내어드리게 하시고 머지않아 상처를 싸매어 주실 위로의 은혜를 감사로 기다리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로마 제국 최고의 최대의 무역도시인 이 에베소에 일어난 놀라운 복음의 역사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에베소는 이 로마를 지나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바울에게 있어 정말 중요한 지리적 요충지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3차 전도 여행 당시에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열심을 가지고 에베소를 다시 방문하게 됩니다. 그는 이곳에서 에베소의 12 제자를 만났는데요. 뒤이어 이 성령을 받게 된 이 에베소의 제자들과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서 3개월, 그리고 두란노 서원에서는 2년간 매일같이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고 이 기적 앞에서 에베소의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제약된 삶을 청산하기 시작합니다. 주술과 마술, 우상의 힘이 흥왕했던 에베소에 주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삶의 변화가 에베소의 문화를 변혁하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로 지난 시간에 말씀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변화로 인해 벌어진 에베소의 큰 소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때 바울은 에베소의 사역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어가는 것을 보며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을 경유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계획을 작정하고 있었습니다. 헬라어 성경에서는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기를 작정하였다는 말을 영으로 결정하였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을 향하는 이 바울의 결심이 인간적인 계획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20장에서 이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향하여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간다 하며 고별 설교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은 바울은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통하여서 이방인의 지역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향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만 아직 땅끝으로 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이 로마는 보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고 나가는 사도들의 여정을 기록합니다. 그렇기에 결박과 환난이 기다릴 것을 알면서도 담대하게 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바울의 행동은 어리석은 것이 아니라 로마에 당도하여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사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강권적인 이끄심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떠날 준비를 하며 자신을 돕는 이 사람들을 잠시 마게도냐로 보냅니다. 그리고 그렇게 에베소에 머물고 있었을 때 도시에 큰 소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일어난 이 소동은 떠돌이 전문 축기사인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려다가 크게 망신을 당한 사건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에베소를 향하여 종교 백화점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 에베소가 주신인 아데미를 숭배하는 것뿐 아니라 각양각색의 이 동서양의 종교가 성행했던 도시이기 때문입니다. 제우스와 헬라의 신들을 숭배하며 로마 황제를 드높였고 이집트에서 건너온 이시스와 세라피스 숭배가 유행을 끌기도 했습니다. 큰 여신 아데미 신전을 비롯한 수많은 웅장한 신전들이 이 에베소에 가득했고 에베소 사람들은 대대로 우상과 마술과 주술과 축기를 환영하며 긍정적으로 생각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에베소의 주술과 마술의 허구성을 만천하에 드러내시고 주 예수의 이름을 드높이셨습니다. 그때 이미 주님을 믿고 있었던 많은 에베소인들은 지금까지 행해왔던 미신적인 관습을 고백하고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예수를 믿지 않았던 이 많은 마술사들은 대대적으로 마술과 관련된 책을 불사르고 주님께로 돌아옵니다. 이 예수를 믿게 된 이 마술사들은 5만 일의 품삯, 한 사람의 노동자가 하루도 쉬지 않고 1년 360일을 일했을 때 139년 동안 일해야 하는 그만큼 거액의 이 마술책들 그리고 자랑스러워하던 부적들을 공개적으로 불살라 폐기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에베소 사람들에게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미신과 우상을 예수와 함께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서 이 모든 것들을 버리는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섬겨왔던 신들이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우상이며 신이 아니라는 생각이 에베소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싹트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껏 공유하고 향유해왔던 우상의 문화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종교적 관점이 싹트며 이것은 곧이어 이 각종 우상과 마술 물품에 대한 부정적인 이 태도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회의 변화를 가장 크게 느꼈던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고 있었던 은세공업자들이었습니다. 에베소는 매년 3월과 4월 이 두 달을 아데미의 달로 지정하면서 각종 축제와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때 아데미 신전 주변에는 여행 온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여 음식을 팔거나 숙소를 제공하면서 재물과 기념품을 파는 장사꾼들로 가득했습니다. 이 아데미의 은세공업자들은 이와 같은 대목이나 또는 평상시에 아데미 축제의 기념품 또는 신전에 헌물로 사용할 수 있는 작은 아데미 신상을 만들고 또 집에 두고 복을 빌 수 있는 소형 아데미 신전을 만들어서 판매하며 적지 않은 수익을 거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라는 새로운 신이 등장하게 되었을 때 이 에베소의 분위기가 이제까지와는 180도 다르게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은세공업자 데메드리오는 사실 지금까지는 에베소의 새로운 신들이 전해졌을 때 크게 기뻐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소형 신전과 새로운 신상을 만들어서 판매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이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에베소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서 우상과 마술 제품을 폐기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더 이상 이러한 물건들을 만들지도 사지도 않게 되었습니다. 데메드리오 입장에서 바울은 너무 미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 은세공업자들을 모아서 노조를 꾸리고 연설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업으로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고 하면서 에베소뿐 아니라 온 아시아 사람들을 설득하고 마음을 돌려놓았습니다. 이대로 두었다가는 우리 사업도 망하고 위대한 여신 아데미 신전은 무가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시아와 온 세계가 섬기는 아데미 여신의 위엄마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얼핏 들어보면 이 데메드리오는 아데미 신전을 보호하고 여신의 위엄을 지키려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깊이 들여다보면 이 사람의 연설은 우상 사업을 지속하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종교를 지키자는 명목하에 우리의 사업으로 인해 벌어들였던 이 엄청난 경제적 이익을 지키자고 동료 세공업자들을 충동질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연설에 고양된 동료 은세공업자들은 온 시내를 소란하게 하며 에베소의 위대한 아데미여 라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이 흥분한 은세공업자들이 바울을 잡으려고 했으나 그를 찾지 못하였고 아쉬운 대로 그의 동료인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끌고 이 원형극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지난 성지 탐방에 이 지역을 다녀오셨던 분들은 이 극장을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 극장은 시의회 모임, 로마 황제의 칙령 발표, 공식적인 시민들의 모임, 그리고 종교적 행사나 축제가 열리는 장소로 24,000명가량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 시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이 아데미 동상과 형상을 세우는 곳이 무려 9군데나 마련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 흥분한 은세공업자들은 극장 안에서 아데미 여신의 형상과 동상과 깃발을 보며 에베소의 위대한 아데미 여신을 외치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이전에도 비슷한 상황으로 곤란을 겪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게도냐 빌립보에서 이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의 그 귀신을 쫓아냈을 때 주인들에게 고소를 당했을 때나 혹은 고린도에서 갈리오 총독에게 재판받았을 때처럼 나 자신이 직접 문제를 맞닥뜨려서 동료들을 구하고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의 제자들과 친구들은 극장으로 들어가려는 그를 말립니다. 왜냐하면 이 에베소의 시민들이 통일된 하나의 의견을 가지고 극장에 모여든 것이 아니라 그저 군중 심리로 모여들었기 때문에 태반은 이곳에 왜 모였는지 알지 못하며 각자 이런저런 말을 따로 소란하게 떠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무리 중에서는 유대인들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이 회심하지 않은 유대인들은 이 상황 속에서 위협을 느낍니다. 그리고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을 내세워서 우리는 바울과 개종한 유대인들, 즉 그리스도인들과는 다른 무리며 아데미 신상의 위엄과 영광에는 해를 끼치지 않았다고 변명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 유대인인 알렉산더가 단상에 올라갔을 때 이 유대인을 본 이 에베소의 사람들은 도리어 큰 자극을 받습니다. 이들은 종교적인 위협을 받게 되었다는 위기감에 사로잡힙니다. 그리하여서 일사불란하게 무려 2시간 동안 아데미 여신의 위대함을 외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에베소의 군중들이 은세공업자들의 완벽한 지지자가 된 이 위기의 상황 속에 예상치 못한 인물을 등장시킵니다. 바로 서기장인데요. 서기장의 중도적인 연설은 에베소의 큰 소동을 평화롭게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의 연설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 번째로 35절과 36절에서 시민들의 구호였던 아데미 여신의 위대함을 인정합니다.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이 말은 아데미 신상이 바울이 말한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제우스에게서 기원한 것이기 때문에 그의 가르침은 아데미 신전과 동상 제작을 위협한다는 이 데메드리오의 주장이 성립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으로 37절에서는 이 아데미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거나 아데미 여신을 모욕하는 말을 하지 않은, 즉 죄 없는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 온 것은 경솔한 행동이라고 말하며 위협을 받는 바울의 동료들의 편에 서서 그들을 변호합니다. 세 번째로는 데메드리오와 동료 은세공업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고발할 내용이 있다면 총독들에게 정기적인 법정에 재판날을 통하여 고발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외에 다른 문제들이 있다면 시민회의인 민회를 통해 결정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서기장들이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모인 이 모임이 중대한 결정을 내릴 권한은 없는 불법 집회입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에베소에서 일어난 이 큰 소동은 법과 제도와 절차를 무시한 불법 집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산하지 않으면 에베소의 관리들은 로마 황제로부터 질책을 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밝힙니다. 에베소 교회 교인들로 인하여서 자신들의 사업과 아데미 신앙이 큰 위기에 처했다고 말하는 데메드리오의 주장과는 다르게 그리스도인들은 문제가 없고 도리어 이들이 일으킨 이 불법 집회로 인하여서 에베소가 소동에 휩싸이고 위험이 처했다는 이 연설은 이들을 해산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이 아닌 이 서기장을 통하여서 지혜롭게 모든 문제를 해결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19장을 통하여서 우상과 마술과 미신의 도시였던 이 에베소에 주의 말씀이 일으킨 놀라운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들의 삶이 변화하자 에베소의 시민들은 아데미 여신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상 제조업의 쇠퇴를 가져왔습니다. 은세공업자들이 노조를 결성하고 목소리를 높이고 시민들을 선동했지만 현명한 서기장은 그리스도인들의 죄 없음과 이들의 불법적인 집회를 지적하며 에베소를 잠잠케 만듭니다. 물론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서는 서기장의 종교관이나 그의 철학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의 이러한 현명한 태도를 통하여서 에베소 도시가 변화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래 에베소 사람들의 아데미 여신을 향한 헌신과 봉사는 아주 대단했습니다. 이들은 아데미 여신을 위하여서 다른 지역의 사람들과 투쟁하기를 두려워하지 않았고요. 또 에베소와 인근 아시아 지역뿐 아니라 로마 제국 전 지역에 아데미 숭배를 확산시키기 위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에베소의 큰 소동이 일어났던 그날 여전히 이 에베소의 사람들이 아데미 여신의 문화에 사로잡혀 있었다면 서기장들은 과연 이들을 잠잠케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 이 에베소의 사건을 생각하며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가 두 주간 살펴본 것처럼 복음은 힘이 있어서 개인의 삶을 변화시킬 뿐 아니라 사회와 문화를 변혁시킵니다. 에베소 교회뿐 아니라 한국 교회도 이 같은 복음의 능력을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1907년에 있었던 평양 대부흥 운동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한 놀라운 이 영적 대각성 운동을 통하여서 평양의 시민들은 하나님 앞에서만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도 철저하게 죄를 고백하고 자신의 잘못을 보상했습니다. 당시의 기록 중 하나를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심지어 학교에는 학생들이 울면서 그들의 잘못을 서로 나누느라 수업을 중단하기까지 했다. 회개는 결코 고백과 눈물로 그치는 것이 아니다. 보상할 때 평화가 따른다. 가능한 한 모두가 보상을 하였다. 여러 해 동안 우리에게서 훔쳐간 돈과 물건들이 되돌아와서 그 기간 내내 거듭거듭 우리의 마음이 아팠다. 그들이 슬퍼하는 것을 보는 것도 마음이 아팠다. 전 시가의 사람들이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기독교인들에게뿐 아니라 비기독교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개인적으로 그들이 상처 준 것에 대해 고백하고 훔친 재산이나 돈을 돌려주었다. 전 시가지가 술렁거렸다. 한 기독교인이 들어와 전에 여러 해 동안 부정직하게 얻은 돈의 총액을 돌려주자 당사자인 중국 상인은 깜짝 놀랐다. 평양 대부흥운동은 개인의 각성에서 사회 개혁으로 이어져서 기독교 문화 변혁을 일으켰습니다. 여성의 지위가 향상되고 신분이 타파되며 교육과 의식의 개혁이 일어나고 미신이 떠나가며 조선인들을 향한 선교사들의 시각이 변화되었습니다. 수천 명이 글 읽기를 배우고 기독교를 알아보기 위하여 교회로 문의하고 술주정꾼, 도박꾼, 노름꾼, 남봉꾼, 살인자, 유학자, 불교신도, 무속신앙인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평양대부흥운동은 그리스도인은 물론이고 비그리스도인들에게까지도 큰 영향을 미쳐 사회 전반을 변화시켰고 소돔과 고모라 같다고 불리던 기생과 한락의 도시 평양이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도 이 같은 변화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에베소를 변화시키고 주님의 말씀이 1907년에 평양을 변화시켰던 것처럼 주님의 말씀이 2023년에 대한민국을 변화시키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청지기적 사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들에 대한 우리의 사명을 여러 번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4장 10절과 11절 말씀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은사를 받은 대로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로 불러 구원을 얻게 하시고 청지기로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에베소와 평양의 그리스도인들처럼 우리가 부름받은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문화를 회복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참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실하게 자신의 자리에서 정정당당하게 승승장구하며 자신의 직업 분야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을 드러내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을 위하여 기독교회, 교회와 단체들이 한 목소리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학문, 이 법률과 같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선한 영향력을 떨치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문화와 사회를 변혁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에베소의 교인들이, 평양의 교인들이 반복되던 죄를 청산하고 사회를 변화시켰던 것처럼 우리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사회를 변혁하며 기독교 문화를 창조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용서하시고 선한 청지기로 부르시니 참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의 잘못들을 뉘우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 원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어디서나 거룩한 삶 살기 원합니다. 그릇된 문화를 따르지 않는 것뿐 아니라 선한 문화를 창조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